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먼저 예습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보면 유튜브에서 21세기 주역점 005-3을 엔터 하시면 여덟 번째 예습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5분 전후의 예습 영상 8편만 시청하시면 누구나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교보문고에서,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아마존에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 전 대통령 박근혜의 사주를 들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박근혜의 사주 이야기를 할 때 시주를 정확히는 모르지만 대단히 차갑다. 그리고 따뜻함이 없으니 결국은 화가 없으니 조후의 문제가 있다 등을 이야기하긴 합니다. 전에도 저는 박근혜의 사주를 올린 일이 있긴 합니다만은 오늘은 시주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라는 곳에 중점을 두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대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근혜의 사주는 신묘, 신축, 무인의 축월의 무토라 같은 토니까 득령은 했다고 할지 몰라도 사실은 조후가 맞지 않습니다. 따뜻함이 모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토는 연간 신금, 월간 신금을 생해야 하고, 다시 말해서 힘을 빼서 설기를 해야 되는 모습이 되고, 묘목이나 인목으로부터 제극을 당하니 같은 토인 월지를 득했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신약한 사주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대운에서 보면 오른쪽 중간에, 오른쪽에 보면 중간 오른쪽에 1대운 11대운에는 임인 계축으로 바로 재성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재성이란 것은 공부를 똑똑하게 해서 실적을 쌓는다든지 이런 것을 말합니다. 곡히 돈이나 이성만을 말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4일대운, 5일대운에는 인성이 들어와서 일간을 강하게 <clears throat> 도와주고 있습니다. 5일대운, 다시 말해서 60세까지는 이 사주가 전체적으로 흘러가는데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원국에 화가 없다든지 혹은 수가 없다든지 하는 것이, 특히 화나 수는, 화는 인성이요 수는 재성이라. 월주나 일주쯤에 있어야 하는데 없다는 것은 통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 큰 사고나 사건이 생길 수 있다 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시중에서는 박근혜 사주의 시주를 경신이라고 한다, 정사라고 한다 이렇게 합니다. 저도 경신이라는 사주를 시를 빌려와서 이렇게 사주를 올려본 일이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시주는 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새로 한번 대입을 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신씨라고 한다면 인신충의 문제가 있습니다. 6일 대운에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하야할 때가 무신일주인데, 이 신씨가 아니더라도 6일 대운에 무신의 대운이 오고 2016년에 병신의 대운이 와서 인신충이 성립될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만약에 사시라고 한다면 마지막에 쉽게 말하면 정사라는 인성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는 신강한 사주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신강하면 마지막에 최후의 집권을 해서 강해져야 되는데 탄핵을 당하는 것을 보면 정사일주는 아닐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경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사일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무인일주의 인에 신금이 들어와서 인신충을 하게 되면 6일대운의 무신대운, 2016년에 병신 세운이 오게 되면 이 사주는 근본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정사시라고 해도 마찬가지고, 정사시의 경우는 사명이 성립되어서 나이가 들어서 마지막에 사주가 완전히 뒤엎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정사시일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다. 어쨌든 간에 인신충이 생기거나 인사신형이 생겨서 6일 대운 마지막에 고초를 겪게 되었다. 6일 대운 후반부에 고초를 겪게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화가 월주나 일주 이 근방에서 보였다면 인신충이 있거나 이런 문제가 있어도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연주, 월주, 일주에 화가 안 보인 것이 가장 큰 아쉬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화가 있으면 목을 목생화시켜서 목에 강한 기운을 설을 시켜서 통관을 시켜주니 일간을 괴롭히는 목이 활동을 못하게 되고, 두 번째로 상관인 신금을 녹여서 신금도 약하게 만들어줬으니 부드럽게 흘러갔을 것입니다. 거의 5년 가까운 옥중생활을 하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는 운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어쨌든 간에 원국에 화가 없는 것이 가장 아쉬운 사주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화는 인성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명주는 부모의 도움과 부모의 언덕으로 대통령이 되었던 사주이지 사주 자체가 아주 강해서 사주가 대통령이 된 것은 아니란 것을 감안하면 참 해석상의 묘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편해지시니 평온한 말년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폭풍이 다 지나갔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감사합니다.